연기부터 남다른 대전 둔산동 고깃집 육함에 다녀왔어요. 해치우러 왔어요. 꾸꾸. 여기는 대전 둔산동 회식 맛집. 고기질도 분위기도 최고. 반찬이랑 소스만 해도 여섯 가지로 완전 푸짐해요. 직접 굽지 않아도 오케이. 연탄불에 초벌해서 육즙은 살리고 불향은 가득해요. 된장찌개는 기본 제공되고 국물 맛이 깔끔하고 칼칼해서 좋아요. 보기만 해도 군침이 싹 도는 비주얼이에요. 처음은 소금만 콕! 목살이 이렇게 부드러울 수 있다고요? 삼겹살보다 더 좋아요. 여기에 멜젓, 쌈싸기, 묵은지와 같이 먹으면 내가 돼지를 먹는 건지 돼지가 된 건지 몰라요. 프리미엄 돼지를 써서 목살의 육즙이 팡팡 터지고 저는 삼겹살보다 목살이 더 빠졌어요. 삼겹살도 연탄에 초벌해서 겉은 바삭, 속은 촉촉해서 꿀맛이에요. 흰 쌀밥 위에 삼겹살 한 점 올리는 한국인 소울. 이건 기본 돼지 식사 예술 코스죠. 삼겹살 먹을 땐 밥과 함께 진짜 중독성 있어요. 벌써 또 가고 싶어요. 마무리로 치즈 계란찜까지 완벽! 단독 메뉴로 팔아도 대박날 비주얼이죠. 오늘도 깔끔하게 해치웠어요. 꾸꾸!